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팔도기계입니다. PDS315H 유압식 원형 톱기계로 각 파이프를 절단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절삭유를 사용해야 하는데 이게 신품 기계다 보니까 WD를 뿌리면서 절단하도록 하겠습니다. 절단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PDS315H 원형톱기계는 바이스 및 톱날 작동이 모두 유압식으로 작동되는 반자동 원형톱기계입니다. 에어가 필요 없이 383상 전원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대형 감속기와 3kW 대형 모터가 장착된 것이 특징입니다.
이상으로 PDS-315H 유압식 원형 톱기계 시운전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팔도기계입니다. 오늘은 신제품으로 새롭게 출시된 PDS-315H 유압식 원형 톱기계를 시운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PDS-315H 모델은 바이스 및 절단이 모두 유압식입니다. 이 부분이 유압 실린더이고 톱날의 상승 하강도 뒤에 유압 실린더로서 합니다. 이 뒷부분은 기계 본체와 일체형으로 붙어있는 유압 유닛의 모습입니다. 옆에 보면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내부에는 절삭유 공급 장치가 있고 또 각도 절단도 가능합니다. 톱날은 315파이까지 장착됩니다. 현재 장착된 톱날은 300파이 톱날입니다. PDS-315H의 특징은 대형 감속기가 장착되었다는 점입니다. 이 감속기는 톱날 400파이까지 끼는 기계에 들어가는 감속기를 이 모델에 그대로 장착을 하였습니다. 모타도 마찬가지로 모타 용량도 큰 것이 들어갔습니다. 모타 용량은 3kW입니다. 전기 시퀀스는 매우 간단하게 되어 있고 차단기가 여러 개가 붙어 있고 마그네트는 총 3개고 아래 트랜스가 있습니다. 전기는 383상을 사용합니다. 에어가 필요 없고 383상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제 작동을 해보면 톱날은 고속, 저속 두 가지 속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현재 2단이고 이 상태에서 발 스위치를 밟으면 바이스가 자동으로 물리고 절단이 시작됩니다. 지금 환봉 30파이가 있는데 한번 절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하강 속도 조절 유압 밸브입니다. 30파이 환봉이 절단이 완료되었고, 원래는 절삭유를 사용해야 톱날도 오래 쓰고 면도 더 깨끗하게 됩니다. 절단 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경 30파이 환봉입니다. 하이스 원형 톱날은 연마를 해서 계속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상으로 주식회사 팔도기계 PDS315H 시운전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